역시 건물 안에 숨겨진 구조가 있었네.
병원 밑에 또 하나의 병원이 숨겨져 있는 느낌이야. 아직 풀지 못한 장치가 있는 것 같으니 계속 조사해보자. 날아가! 야! 날아가! 아, 저기 좀 봐! 사람이 있어! 맞아!
당신은...
말도 못하고 눈도 완전히 풀렸어. 근데 전혀 할아버지처럼 안 보이는데? 게다가 근처에는 아무도 없고 이 사람 혼자잖아.
여기서 당신을 만나게 될 줄이야.
어? 아는 사람이야?
이름은 라자크, 아카데미아의 선배야.
이 사람도 학자인 거네? 이 사람도 숲속에서 정신 나간 채로 수행하는 사람이야?
아니, 나도 그게 의아해. 선배는 그런 걸 일절 하지 않았고 숲속에 수행하러 간 적도 없어. 숲속의 광원기에 도달한다는 건 더더욱 말이 안 돼. 이유는 나중에 생각하고 선배 혼자 이곳에 나타났다는 건 우리가 한 발 늦었다는 거야. 녀석들이 사람들을 벌써 다른 곳으로 빼돌린 것 같아. 선배는 아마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남겨졌거나 빼돌릴 시간이 부족했거나 둘 중 하나겠지. 땅에 무언가를 끌고 간 흔적이 있고 문에 가까워질수록 흔적이 짙어지고 있어. 누군가 무거운 물건을 실은 수레를 끌고 간 모양이야.
에? 설마 사람을?
그럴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 잡힐까봐 황급히 떠난 것 같아. 급하게 떠난다고 구석에 숨어있던 라자크 선배를 못 봤겠지. 완전히 일치해. 살아있는 증거를 찾은 셈이네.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오르모스 항구에서 겪었던 일들을 떠올려봐. 지금 저 모습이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아?
아, 그러고 보니 반응이 완전히 똑같잖아.
맞아. 아카데미아가 이 모든 일의 배후였어. 그들이 움직이는 논리를 추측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야. 처음에 아카데미아는 사람을 보내 저광이 부활할 거라는 가짜 소식을 퍼뜨렸고 마을 지킴이, 그러니까 아루마을에 유배된 미친 학자들이 관건이라는 걸 강조했지. 이 일은 각지에 있던 급진파를 자극했고 아루마을에 있던 사람들은 바로 행동을 개시해 비밀리에 그 학자들을 아카데미아에 넘겼어. 그들은 이 헛소문을 퍼뜨려 급진파를 최대한으로 움직일 수 있었을 뿐 아니라 교묘하게도 모든 리스크를 저광의 신도에게 돌렸어. 저광은 오래전에 죽었고 사막 백성들의 삶은 편치 않았어. 그들의 감정은 사막의 폭약통처럼 쉽게 터지기 마련이지. 감정에 지배당한 사람들을 움직이는 건 사나운 말을 날뛰게 하는 것처럼 아주 손쉬운 일이야. 사건이 발생해도 잡을 수 있는 건 저광의 신도들 뿐이지. 공식적으로는 신앙 때문에 생긴 문제고 비공식적으로는 종족 간의 갈등에 불과해. 그러면 아무도 아카데미아의 짓이라고 생각 못하겠지. 아주 간단한 수법이지만 지금의 수메르에서는 아주 효과적이야.
그랬구나. 일리 있는 것 같아. 촌장님의 추측과도 맞아떨어지고. 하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중요한 문제가 남았어. 애초에 학자들을 아로마을로 보낸 건 아카데미아잖아? 왜 이제 와서 데려가려는 걸까?
그 과정에서 바뀐 게 하나 있어. 그건 바로 학자의 신분이야. 처음에는 학자, 그 후에는 미친 사람, 그리고 유배된 자가 되었고 마지막에는 실종자로 바뀌었지. 유배당한 미친 학자는 그래도 인간이라고 볼 수 있어. 하지만 실종자는 장담할 수 없지. 특정된 사람을 찾을 수 없으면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다는 말이야. 그 말은 즉 사라진 사람은 아주 이상적인 자원이란 말이지.
자원? 그들을 이용할 곳이 있다는 거야?
한 가지 가능성이 있어. 그들의 뇌를 항아리 지식을 추출하는 용도로 쓸 수도 있지.
추출? 항아리 지식이 인간의 뇌에서 추출된 거란 말이야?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기술이라면 충분히 가능해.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고통을 받았을 거고 감시를 받지 않는 고요한 저녁에 울음소리를 냈던 거야.
인간의 뇌를 더 이상 생각하기 싫어. 너무 끔찍하잖아.
난 아카데미아의 서기관이라 그런 연구 프로젝트를 접할 수 있었어. 아무튼 라자크 선배의 증상은 신의 항아리 지식을 채우기 위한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아. 그게 아니면 그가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그 지식을 이용했거나.
지금 좀 헷갈리는데 그래서 누구의 뇌든 다 쓸 수 있는 거야?
표정을 보아하니 눈치챈 모양이네. 맞아. 일부 학자들은 평생 동안 신의 지식을 추구하지. 항아리 지식을 추출하는 건 그들의 과격한 방법 중 하나야. 하지만 신과 관련된 지식을 통해 대체 뭘 얻을 수 있는 거지? 아카데미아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금기라고 불리는 것을 쫓는 이유가 과연 뭘까? 신의 항아리 지식을 분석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었지만 눈에 띌 만한 성과는 없었어. 나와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많이 다른 것 같군.
알하이탐, 넌 금기라고 불리는 것들을 얻고 싶지 않아?
학자들은 모두 지식의 극한을 추구해. 하지만 난 신에게 큰 흥미가 없기 때문에 그들처럼 미친 듯이 쫓고 그러고 싶진 않아. 사람을 물건 취급해서 지식을 착취하는 게 그들이 말하는 학술적 진전이라면 아카데미아는 문을 닫아야 해.
넌 이런 일을 엄청 반대하나 보네.
물론이지. 이건 규칙에 대한 나의 이해에 어긋나거든. 학술, 지식, 이 모든 것엔 경계가 있어. 경계를 넘어서는 순간 만물의 규칙과 질서는 무너지게 되어 있지. 이건 마치 책에 있는 잘못된 글자처럼 수정할 필요가 있어.
잠깐! 그 사람들이 불쌍해서 도와주려던 게 아니었어?
미안하지만 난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 네 말대로면 수메르에는 불쌍한 사람들이 널렸고 티바트에도 마찬가지인데 네가 모든 사람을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나도 잘 모르겠어.
그렇게 생각해도 돼. 간단히 말하면 난 힘과 영웅주의를 맹신하지 않아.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거지. 신의 항아리 지식은 내가 밝히고 싶은 문제야. 그렇다고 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 움직인다는 건 아니지.
아카데미아에는 나쁜 사람이 정말 많지만 넌 달라. 넌 아카데미아의 괴짜야.
그럴지도. 하지만 남들과 다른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 특별한 것도 일종의 재산이잖아. 안 그래?
좋은 자세야. 정말 대단해. 샤니도 너의 사고방식을 가졌다면 그렇게 조심스럽게 살지 않았을 텐데.
내 성격이 샤니보다 좀 더 좋은 것뿐이니 신경 쓸 필요 없어. 이곳에 남겨두면 살아남기 힘들 거야. 우리가 데려가자. 우선 아루마을로 돌아가 다음 계획을 세우자고.
우리 왔어.
다들 고생했어요. 물 한 모금 마시면서 좀 쉬어요.
상황은 어때?
응? 이분은
너무 젊어서 이사크의 할아버지가 되어줄 수는 없지만 우리가 찾던 대상 중 한 명이야.
그러니까 비늘병을 치료하던 그 폐병원이 아카데미아가 신의 항아리 지식을 추출하던 거점이었다고?
맞아, 그렇다고 보면 돼.
이 모든 건 우리가 아루마을에 오기 전부터 계획된 게 분명해. 신의 항아리 지식은 최근 들어 유행한 게 아니니까. 하지만 우리가 아루마을에 오자마자 그 사람들은 미리 알기라도 한 듯 다 빠져나갔어. 이유가 뭘까?
그러게. 왜 그런 거지?
이런 경우의 가능성은 보통 하나죠. 스파이. 우리 중 누군가 상대방에게 정보를 흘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 우리 관계가 고작 이 정도였단 말이야?
다들 아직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나 보군. 사이노, 그들이 우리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었던 건 네가 여기 있기 때문이야.
잠깐! 그게 무슨 말이야?
말 조심해. 그렇지 않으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합리적인 의심일 뿐이야. 이런 의심도 다 이유가 있거든.
사이노가 그 스파이라는 건가요? 재밌네요. 전 그쪽이 가장 의심스럽다고 생각했거든요. 계속 단독 행동을 했잖아요.
네 말도 일리가 있어. 하지만 병원에서 오는 길에 깨달은 게 있지. 그건 바로 사이노는 우리와 다르다는 거야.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자신이 누군지 벌써 잊은 거야? 대풍기관 사이노.
어,
그래, 넌 아카데미아의 풍기관이고 항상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었어. 누가 뭘 했는지, 어떤 오점이 있는지 그걸 알아야만 너도 행동을 개시할 수 있으니까. 쉽게 말해, 아카데미아가 너에게 특별한 루트로 정보를 제공해왔다는 거지. 하지만 과연 아카데미아에서 널 조금도 경계하지 않았을까? 사나운 늑대를 키우려면 늑대에게 물리지 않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하거든.
아카데미아가 나를 감시하고 있다는 거야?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 아카데미아는 수메르의 모든 것을 감시하고 있어. 다만 너에게는 특별한 처리 방법이 있을 뿐이고. 사람들은 정해진 기간마다 식장일을 맞이하게 돼. 이날만 되면 아카데미아는 항아리 지식을 통해 허공에 정보를 입력하지. 한 번은 제어대 옆에서 두꺼운 노트를 발견했는데 안에 대풍기관 사이노에 관한 행동 보고, 처형 습관 등이 기록되어 있었어.
그러니까 아카데미아가 나의 정보를 허공에 입력했다는 소리야? 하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지? 내 행동은 허공에 기록될 만큼 중요한 정보가 아닐 텐데.
허공은 연산이 가능하거든.
어?
허공의 계산 능력은 입력된 데이터를 토대로 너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어. 언제 출발하는지, 어떤 루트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전부 알 수 있지.
내 행동을 전부 예측했다고?
아카데미아는 오래전부터 널 경계해왔어. 네가 사직하고 아카데미아를 떠났으니 그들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고 볼 수 있지.
그렇군요. 사이노는 원칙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에게는 눈엣가시가 되었던 거네요. 그들에겐 완강한 의지와 충성스러운 신앙이 필요 없는 거죠. 임기응변에 강하고 기회주의자처럼 이익만 쫓는 것이 그 학자들의 진면목이었군요. 사이노, 너무 신경 쓰지 마요. 이걸로 오히려 당신이 믿을 만한 동료라는 게 증명됐으니까요.
하... 나 때문에 그들이 사전에 도망칠 수 있었던 거야.
으이, 너무 자책하지 마. 이럴 줄 누가 알았겠어.
아니, 생각났어. 그렇다면 나도 그들이 어디로 갔을지 알 것 같아.
오, 바로 기운 차렸구나.
안전은 항상 위기와 위기 사이에 숨어 있지.
그렇구나. 나 알 것 같아. 그들이 피하고 싶은 건 사이노니까 가장 안전한 곳은 맞아!
그들은 내 동선의 반대 방향으로만 도망치면 되니까. 난 바로 출발할 거야.
나도 조사할 일이 남았어.
다 같이 가자.
저기 잠깐만요. 저도 같이 갈래예.
이사크, 너도 가려고? 그럼 반드시 조심해야 해.
할아버지를 꼭 찾고 싶습니다. 절대 폐 안 끼치게 조심할게예.
여러분, 이사크를 잘 부탁드려요.
그럼 출발하자. 다들 먹을 거 잘 챙겨. 어, 근데 한 명이 빠진 기분인데. 어...